빵빵! 우와! 도라쿠다! ここはどこここは異世界か私が용사です気持ち 이런 애니를 많이 보셨을 겁니다, 여러분들. 오늘 할 컨텐츠는 바로 그런 환상적인 이 세계로 가는 게 아니라 바로 공포의 의미가 담긴 다른 세계로 가는 방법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참고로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큰일 날 수도 있어서 따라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혼납니다. 예, 민폐되는 건 따라하지 마세요.
김재원 유튜브.
입니다.
와, 진짜 오랜만이다. 옛날에 유행했던 건데 사후세계에 미소녀 있냐고요? 아, 공포 컨텐츠라고! 공포 컨텐츠라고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분위기 잡아 얘들아. 이게 원래 엘리베이터로 하는 게 국룰이거든요. 근데 엘리베이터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이거 따라하는 순간 여러분들 이 세계로 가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관리사무소 세계로 끌려간 다음에 경비 아저씨한테 개혼나고 여러분들 부모님 소환당합니다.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개요. 엘리베이터를 이용한 어떠한 특수행위를 통해 이 세계로 건너갈 수 있다. 일본과 한국의 도시전설. 첫 번째, 엘리베이터입니다. 준비물 십 층 이상의 건물이 있는 엘리베이터. 첫 번째, 엘리베이터를 탄다. 탈 때는 무조건 혼자여야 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두 번째, 엘리베이터에 탄 채 사 층, 이 층, 육 층, 이 층, 십 층을 눌러 이동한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은 엘리베이터를 타! 사 층 갔다가 이 층 갔다가 육 층 갔다가 이 층 갔다가 십 층 가야 되는 거야. 다른 사람이 중간에 타면 이제 후다닥 꺼야지. 후다닥 눌렀던 거 꺼야 돼. 이제 십 층에 도착하면은 내리지 않고 오 층을 눌러요. 그거 오 층에 도착하면은 젊은 여자가 타는데 그 여자에게는 말을 걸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여자 예쁠 때 <laughs> 이런 얘기 하지 마시고요. 여자가 타면 일 층을 누릅니다, 여러분들. 누르면 엘리베이터는 일 층에 내려가지 않고 십 층으로 올라갑니다. 일 층으로 눌렀는데 일 층이 아니라 십 층으로 갑니다. 올라가고 있는 도중에 다른 층을 누르면 실패하는데 그만두고 싶다면 이것이 마지막 기회입니다. 그 구 층을 지나치면 거의 성공한 것인데요. 당신이 성공했다는 것을 확인하는 방법은 이 방법을 통해서 도착한 세계에는 사람이 당신밖에 없다는 것이다. 거기에는 어떤 일이 일어날지는 모르겠지만 단 하나 확실한 것은 오 층에서 탄 여자는 사람이 아니라는 것이다. 이게 옛날에 진짜 유행했었는데 이 세계에 대한 환상과 공포를 이용한 괴담이다. 이상한 과정을 거치게 하는 이유는 신비감과 공포감을 증폭시키기 위해서. 이거 해봤자 뭐 별 일이 안 일어납니다. 무엇보다 이 과정을 통해 도착한 세계에는 자기 자신밖에 없다는 점이 공포감을 최대로 끌어올리는 요소이다. 게다가 사람은 당신 혼자라고 언급하는 것으로 활용정점.
베리에이션도 많습니다. 막 새벽 세 시, 나 때는 새벽 네 시였어. 나 어렸을 때 괴담은 사람 관련된 게 되게 많았어. 여자는 천장에 매달려 있으면 위로 보면 안 된다는 거나 이런 것도 되게 많았어. 막 위에 처, 여자가 있어. 천장에 매달려 있으니까 그거 쳐다보면 안 돼. 그건 무서운 거야. 이런 식의 다른 계단도 있고요. 이거는 유명하죠, 엘리베이터는. 이건 정말 유명한데 이, 나는 지금 말하는데 이런 것도 있네요. 화장실도 있어요. 따라할 거면 한번 화장실에서 따라해보세요. 첫 번째, 화장실로 간다. 두 번째, 화장실로 들어가서 문을 잠근다. 세 번째, 변기 뚜껑을 닫고 문을 내린다. 네 번째, 세면대로 가서 물을 최대 세기로 틀고 적당히 미지근하게 털어놓는다. 변기 뚜껑을 열고 문을 내린다. 이때 불이 두어 번 깜빡인다. 안 깜빡이면 실패다. 틀어두었던 세면대에 물을 잠근다. 일곱 번째, 밖으로 나간다. 어, 화장실은 되게 심플하네요, 여러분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가끔 있을 수도 있는 상황 아닌가? 그래서 내가 화장실에 갔어. 근데 우리 친형이 똥을 싸고 안 내렸어. 딱 이제 화장실 갈 때 오줌 싸야지. 아! 아이씨. 물 내려. 아, 더럽게 물 세게 세게 틀어. 아이씨. 한 다음에 변기 열어. 아, 좀 찌꺼기가 남아있네. 내려. 나 딴 화장실 싸야겠다. 어, 나는 근데 이 세계야. 어, 쉣! 어, 쉣! 뭐야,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이 세계야? 여기가 똥 싸고 내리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똥 싸고 안 내리시면 여러분들의 형제 중 한 명은 이 세계라고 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휴대폰도 있어. 이건 여러분들도 지금 할 수 있겠네요. 침대 이불 속으로 들어갑니다. 휴대폰을 매너 모드로 바꿉니다. 일 분 동안 정확히 핸드폰을 바라보고 바로 매너 모드를 해제한다. 그리고 핸드폰을 손에 꽉 쥐고 베개 밑에 놓는다. 눈을 감고 다른 세계에 가달라고 <laughs> 기도를 한다. 이거 뭐야? 이런 것도 있어? 어, 침대 이불 속으로 들어가서 바라보고 눈을 감고 기대. 제발 이 세계 가주, 가게 해주세요. 미소녀들이 가득한, 그리고 제가 용사님이 될 수 있는 이 세계를 가게 해주세요. 딱 열면 이제 엄마가 쳐다보고 있어. 아들, 엄마는 아들 믿어. 그냥 건강하게만 자라다오. 이제 그럼 이 세계에 도착이야. 어떻게 도착이냐? 집 문 밖에 나가면 이 세계야. 아, 여기가 현실 세카이. 계단 학교 버전.
학교에 우측문으로 들어간다. 우측 계단에 삼 층으로 간 뒤 중앙 계단에 간다. 중앙 계단에 이 층으로 내려간 뒤 좌측 계단으로 간다. 좌 계단에 이 층으로 올라간 뒤 우 계단으로 간다. 우 계단으로 간다.
이제 이 세계 가는 거야. 이것도 실제로 우측 문으로 들어가고 중앙으로 계단하고 어쩌고 저쩌고 하다 보면 이제 교무실이라는 이 세계로 가서 이제 벌서고 있어야지. 어, 에스컬레이터도 있어. 에스컬레이터. 에스컬레이터를 탄다. 이때 위에서부터 시작해 거꾸로 걸어야 한다. 아, 그러니까 위에서부터 이제 올라가는 길이면은 위에서 내려가야 돼. 내가 에스컬레이터를 탄 채 네 칸을 올라갔다 멈추고 다시 올라와. 또 여덟 칸을 올라갔다 멈추고 올라오고 다음에는 열여섯 칸을 올라갔다가 멈추고 올라온다. 이러다 보면 아래층에 도착하게 되는데 이곳이 바로 다른 세계이다. 그곳은 아무도 없는 평행세계인데 간혹 거기서 누군가를 마주치게 되면 그 누군가는 사람이 아닌 것이다. 야, 이 세계 가기 어렵다. 아, 근데 좀 무섭긴 하겠다. 에스컬레이터를 갑자기 어떤 사람이 반대로 가.
<laughs> 이러고 있으면은 저 새끼 뭐지? <laughs> 신설동 에스컬레이터 나온다면서 이제 바로 이제 틱톡에 올라오긴 하겠다. 야, 엘리베이터 지옥 버전도 있어? 신세계 버전도 있어? 뭐야, 들어와 들어와? <laughs> 일단은 제가 화장실 가서 오줌 싸면서 제가 이 방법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 세계 갔다 왔다 얘들아. 와, 이 세계에서 내가 어떤 놈 잡아왔다. 이 새끼, 오, 이 새끼, 이 새끼, <laughs> 이 새끼 뭐야? 이, 이 세계에서 잡았는데 얘 뭐냐? 자꾸 나보고 정말 아름다운 날이야 라고 하길래, 야, 이거 마지막 계단 아파트 버전. 새벽 한 시부터 네 시 사이에 십 층 이상의 알라, 아파트를 찾아 들어간다. 계단으로 걸어 구 층까지 올라간다. 구 층에 도착한 후 발로 땅을 네 번 구른다. 계단으로 그 아파트의 최고층까지 올라간다. 예를 들면 당신이 십사 층짜리 아파트를 골랐다면 십사 층으로 올라간다. 쉣! 그러면 저기 시그니엘은 어떡해? 롯데타워 어떡해? <laughs> 최고층에 도착하면 무릎을 꿇고 일 분 동안 눈을 감는다. 이때 주변에서 무엇이 들리고 느껴지던 간에 눈을 떠서는 안 된다. 일 분이 지나면 눈을 뜨고 곧바로 내려가는 엘리베이터 버튼을 누른다. 이때 절대로 계단 쪽을 쳐다봐서는 안 되며 혹시 쳐다봤더라도 그곳에 무언가와 눈을 마주쳐서는 안 된다. 엘리베이터가 도착하면 탑승한 뒤 계단 쪽을 보지 않은 상태로 구 층으로 내려간다. 구 층에 도착하면 계단으로 걸어 일 층까지 뒤돌아보지 않고 내려간다. 일 층에 도착해 밖으로 나오면 다른 세계로 도착해 있을 것이다. 와, 이건 좀 무섭다. 어, 또 여러가지 이렇게 있네요, 여러분들. 실상 낚이지 말자. 애초에 과학적으로 검증도 되지 않은 괜한 전력 낭비이며 그 시간에 엘리베이터를 이용한 사람들에게 민폐만 끼친다. 그리고 엘리베이터는 씨씨티비가 있죠? 다 남습니다. 예, 다 남아요. 심지어 부모와 선생님, 지인들에게도 추가로 꾸지람을 듣게 될 것이다. <laughs> 이 세계 가는 제일 좋은 방법은 뭐냐면은 블루 아카이브 깔면 됩니다. 그거 만렙 되면은 이 세계로 끌려 들어갑니다. 블루 아카이브라는 게임 만렙 찍으면은 이 세계 가니까 그거 하시기 바랍니다. 예. 저 그런 부모님이랑 헤어지나요? 어쩔 수 없지. 이 세계로 가면은 부모님이랑 헤어지는 건 물론이고 세계를 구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된다니까. 나 방금 했는데 안 된다고? 어떤 거 썼는데? 어떤 방법 썼어? 화장실? 아, 변기 뚜껑 내고 물을 내리고 이거 했어? <laughs> 그래, 안 되지. 원래 안 되는 거야. 이렇게 해서 뭐 이 세계로 가는 방법 정말 유행했던 건데, 제가 몇 번이나 말하지만은 민폐되는 거 정말 싫어하기 때문에 따라하지 마시고요. 따라할 거면은 남들한테 민폐가 안 가는 방법으로 이 세계로 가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김재원이었고요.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